백설공주와 충치마녀. 옛날 옛적 양치마을에 이가 눈처럼 하얀 백설공주가 살고 있었고, 건너 충치마을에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지고 싶은 충치마녀가 살고 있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니?
양치마을에 하얗고 건강한 치아를 가진 백설공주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뭐라고? 나보다 아름다운 사람이 있다니! 사냥꾼!
네, 마녀님.
백설공주의 이가 왜 하얗고 건강한지 알아와!
네, 알겠습니다.
양치마을에 도착한 사냥꾼은 몰래 숨어서 대화를 엿들었어요.
윗니, 아랫니, 쓱쓱 싹싹. 양치 끝!
백설공주님, 음식을 먹으면 꼭 양치해야 해요. 응.
깨끗하게 양치했으니 치아 스티커를 붙여야지.
오호라. 마녀님, 백설공주는 음식을 먹고 꼬박꼬박 양치를 했습니다.
그래? 흠. 나도 그럼 꼬박꼬박 양치하면 새하얀 이를 가질 수 있겠지?
마녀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양치했어요. 그리고 거울에게 다시 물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니?
하얗고 건강한 치아를 가진 백설공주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뭐야? 나도 매일 양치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화가 난 마녀는 사냥꾼을 양치마을로 다시 보냈어요.
양치할 땐 어금니, 앞니, 송곳니 모두 바깥쪽, 안쪽까지 깨끗하게 닦아야 해요.
마지막 입천장 혀까지 잊지 말고 꼭꼭 양치해주세요.
응, 입천장 혀까지 쓱쓱 싹싹.
아하, 이거였군. 마녀님, 백설공주는 어금니, 앞니, 송곳니 모두 깨끗하게 올바른 칫솔질 방법으로 양치를 했습니다.
어허라, 그렇단 말이지.
마녀는 올바른 칫솔질 방법으로 이를 닦았어요. 그리고 거울에게 다시 물었답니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니?
건강한 치아를 가진 백설공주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아직도? 에이, 내가 가서 백설공주의 이를 모조리 썩게 만들겠어.
할머니로 분장한 마녀는 초콜릿 사탕이 든 간식 바구니 가지고 양치마을로 향했어요.
똑똑똑. 배가 너무 고파서 말인데 먹을 것 좀 줄 수 있나요?
네, 마침 식사 중이니 드시고 가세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유, 고마워요. 이건 선물이에요.
할머니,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단 음식은 이에 좋지 않아요. 이에 좋은 음식으로 바꿔드릴게요.
어? 이, 이게 아닌데.
멸치와 우유는 이를 튼튼하게 해주고, 목이 마를 땐 달콤한 음료보다는 물을 마시는 게 더 좋아요.
마녀는 백설공주가 준 바구니를 들고 충치마을로 돌아갔어요. 마녀는 사냥꾼과 함께 백설공주가 준 음식을 먹었어요.
초콜릿, 사탕 말고 이 음식들을 먹으니 이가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배부르다. 이제 올바른 칫솔질 방법으로 양치해보자.
마녀는 이에 좋은 음식을 먹고 열심히 양치했어요. 그리고 거울에게 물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니?
마녀님과 백설공주 모두 아름답습니다.
앞으로도 이에 안 좋은 단 음식은 줄이고 올바른 칫솔질 방법으로 양치해야지.
행복해진 마녀는 충치마을 사람들에게 이에 좋은 음식을 나눠주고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알려줬어요. 그러자 마을 사람들 모두 건강한 치아를 갖게 되어 행복하게 살았답니다.